화장을 좀만 해야겠다.
좀 힘든 것 같아. 우진이 지겨운 것 같다.
어?
아.
니들 그거 아니? 여자애들한테 걸리면 죽어.
과거로 돌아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 짓을 지금 하고 있는데.
아빠 친구 있잖아요.
뭐 지금 김종인, 유승민
무대도 있고. 아, 그분도 눈썹 붙인 건데.
가 있는데 인지도예요. 선거는 그 정치는 인지도가 많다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인지도. 누가 첫 번째, 두 번째로 보기 때문에 이재명이 윤석열보다 고맙다고 높다 그러면은 이재명 측에서는 윤석열 나오나 복잡복잡 했는데 그러면은 그래서 나쁠 게 없어요. 전체적인 추세를 보면.
반대로 빼네. 그 뭐요? 어, 싫어, 싫어.
화장을 좀만 해야겠다.
자, 지금 괜찮다. 지금 빨리 찍어봐. 지금 테스트.
여기 야, 내가 이렇게 숨어서 세워줄게.
오. 아, 그래, 엄마.
숨어서.
이거 사봐? 이거 사봐?
어? 한숨 쉬.
한숨 쉬어, 우진아.
<laughs> 힘들어, 지금.
우진아, 한 번 사줘. 아유, 놀랬어.
이거 이렇게 하면 흔들려. 아, 이쪽으로, 우리가 이쪽으로 있어? 몇 살인데?
이거 잡고 싶어? 어? 잠깐, 수야, 잠깐만. 오, 우진아, 오, 예뻐. 아, 예뻐. 됐다, 됐다.
좀 힘든 것 같아.
우진아, 우진아.
우진이 지겨운 것 같은데? 나 뒤로, 뒤로, 뒤로.
간다, 간다. 한 번만. 끝나. 괜찮아.
네. 우진 씨 정면 봐. 아주 좋아, 좋아. 웃어, 웃어, 웃어.
정면
웃으세요. 아, 갓도 씌워야지.
자막이다 자막.
어? 지금 잡아.
갓도. 야, 갓도 해야지.
잡아, 잡아.
하나, 둘, 셋.
에이.
우진아.
아, 근데 가로가 더 예쁘다. 형보다는 다시가.
가, 가, 여기 있어요, 형부, 가.
다 씌워야 돼, 다 씌워야 돼.
가슴 떨기가 싫어하더라고.
맞아, 아픈가 봐.
응.
따가웠나 봐?
내가 봤을 때 머리가 없어서 그래.
아. 귀여워.
어, 싫어, 싫어.
에.
싫어, 알았어.
형부는 바로 뒤로 가요. 같이 이제 셋이 찍어요.
어?
아. 하나, 둘, 셋. 언니. 아니, 우선 사진 한번 보고 마음에 안 들면 바로 찍어, 지금 바로.
엄마 이거 빼고 빼고.
어떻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나 얼굴 진짜 개깡도다 좀.
어.
2104. 이거 그거야.
뭐, 어디?
키토제닉이어서 그거.
아, 오빠 김밥 좀 먹어요?
이거 키토제닉이어서 탄수화물 아예 없는 거야.
여기 탄수화물 안 들어간 거.
이제 온다, 온다.
우와, 간지러 간지러. 우.
주모!